나는 갈고리 겁나 못하거든.
<laughs> 나도 못해.
김. <laughs>
그냥 하는 거야. 아, 이거 여기.
맞아.
아.
류시우 새끼 개빨리 가네 혼자.
<laughs> 아싸, 새끼 저거.
아나 무빙 보소.
오. 있나요?
류시우 새끼 막자강 노리는 거 보소.
아, 나이스. 잘한다, 우리 팀.
잘한다 잘한다 맥크리.
잘한다. 어, 돈다. 여기로 돈다. 아이씨, 맞았는 거 아닌가요?
어?
아, 여기도 돈다, 여기도 돈다.
난 조심해야 해. 낙사를 조심해야 해.
아, 낙사 조심. 아이고. 아, 이거 개반데. 아이고, 어떡하지? 아이고! 괜찮아. 다시 가면 돼. 저기 탱커가 없다. 상관없을 것 같은데, 탱커.
그러게.
펀치 조심하세요. 아, 졸라 아파, 미친. 봐봐, 이 새끼들아. 꺼져, 씨. 가보실래?
아, 으아. 나 딜금이다.
하지 마, 이 새끼야!
<laughs>
<laughs> 같이 가자.
그러자. 아,
아, 나카시. 가 보였어. 아, 호률이 너무 시끄러워.
호련이 뭐라 하는데.
호률이 오늘 복귀라 해서 오늘인가?
잠깐만. 잠깐만, 내가 이따 카톡 내용을 알려줄게. 아, 미쳤네. 갈고리 싸매바네, 나. 예. 하나, 둘, 셋, 빵, 빵. <laughs> 어이!
아!
<laughs> 아, 봤지.
아, 진짜 루시우 저 싸가지 없는 거.
<laughs> 싸가지 없.
먹어서 다행이다. 휴.
아, 우리 딜 좀 모질하겠는데? 이발.
야스.
이거 쟤 끌어서 없애야 되는데.
아.
봐야지. 와, 방벽 있는데 그냥 저렇게 쳐버린다고? 안 돼.
안 돼.
싸움은 끝나지 않았어.
아,
아쉬워라. 아, 이게 다 루시우 때문이야.
아, 인정.
전파찌다. 쟤 계속 돌아다니는 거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, 아이씨.
아, 이거 파츠 뺐던, 아, 근데 낙사라 가지고 3명 떨어뜨렸지, 쟤.
그니까 3명 떨어졌어. 나랑 너랑 아나랑.
그니까. 아, 이거 한 번에 막 4명, 5명 안 죽이는 이상 힘든데요?
아, 이럴 수가. 탱커 2명 생겼네? 그렇다면 내가 힐러를 해주도록 하지.
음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생존력 쩌는 메르시를 보여주도록 하지.
제가 함께합니다.
지금 데스가 3인데요. 자, 더 이상 떨어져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어허. 여허.
딜은을 뺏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격력 증폭.
<laughs> 뺏겨보도록.
제가 보살펴드리죠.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이 새끼 죽이고 싶다. 진짜 존나 죽이고 싶다, 저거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의사가 필요한가요?
아이고, 터져버렸네요. 아, 트레 너무 에반데?
공격받고 있어요. 강화 중.
트레를 봐줄 애가 나뿐인가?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 공격력 증폭.
오케이. 나이스.
제가 여기 있어요.
팀 잘하는데 왜 그럴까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치유의 물결 가동.
우리 파라 잘 날지 못하는 파라네요. 조금 맞아.
겐지 잘해. 어.
어디가 아프세요? 엄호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아이고, 미안해라.
아, 에반데.
아, 좆됐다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살았다, 살았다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저격수라니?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 제가 곁에 있어요.
와, 저걸 죽여?
어디요?
쟤 뭐야? 자기 거점에서 나 죽였어.
뭐?
말이 되냐?
깨끗이 나았어요.
하나 빼야 될 것 같은데? 큰일 났는데?
위도우 잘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어디가 아프세요? 도와주세요.
안 돼!
아휴,
아이고, 터졌다. 아, 쟤네 힐 밴인데?
이긴 것 같다. 우리
나이스.
아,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.
이겼다.
나이스! 자폭 한 번도 못 써봤는데.
<laughs> 너무너무 잘했고.
<laughs>
좋아 보이는군요, 겐지.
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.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. 신호 뉴이크
빠바밤.
이츠데모 코이.
3.
안녕하세요.
갑시다.
겐지가 잘하는 걸 깨달았으니
제가 여기 있어요.
<laughs>
겐지에게 잘 부벼보겠어.
겐지가 잘해. 잘 그어줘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지원이 필요합니다.
어울려.
오, 또 지랄인데.
아주 지랄인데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난리가 났는데. 아, 저걸 못 쳤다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, 안 돼.
아, 실패.
나 없어, 없어, 없어.
<laughs> 아, 이건, 아!
<laughs>
거점 먹힌다. 트레 있다, 트레. 약간, 화물맵에선 화물한테 힐이라도 받을 수 있는데, 거점한테
빨리 회복됐나요?
음.
힐을 받을 순 없으니.
안녕하십니까?
아, 뺏겨버려.
치료를 시작할게요.
알아잉?
나 죽어요. 아, 됐다. 안 죽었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<laughs>
강화 중. 어디가 아프세요?
빠졌구나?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나.
도와주세요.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한 명씩 와주면 너무 고맙고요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<laughs> 겐지 너무 잘하고요.
<laughs> 어, 걔네 진짜 잘해.
공격력 증폭. 강화 중. 어디가 아프세요? 절 믿으세요.
뭐 있나? 아, 깜짝.
적이 절 공격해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제가 곁에 있어요.
어.
의사가 필요한가요?
감사합니다.
네, 전 죽었어요.
안 돼!
안녕하십니까?
후, 후, 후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나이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하나씩 오는군.
치료를 시작할게요.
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로티 왜 이렇게 자주 만나냐?
그러게.
핫!
잘하네, 걔.
아, 짜증나, 이거.
<laughs> 나구나.
어?